환자분의 상태를 보면 오랫동안 병 때문에 힘드시기도 했지만 진료를 본 병원들마다 치료 방향이 달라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대개 목 디스크의 일반적인 형태를 보면 초기에는 디스크 탈출이 중앙으로 탈출이 되기 때문에 목의 통증이라든지 날개뼈 안쪽이라든지 등의 통증들이 나타나다가 디스크가 점점 진행됨에 따라서 디스크 탈출 방향이 외측으로 바뀌면서 어깨의 통증이라든지 팔의 통증, 심한 경우에는 손가락에 통증들이 나타나고 더 심한 경우에는 이상 감각이라든지 근력 저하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의 상태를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초기에 날개뼈 안쪽 통증들이 나타났을 때 이제 디스크 초기 증상으로 일단 저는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조금 더 주의 깊게 관찰을 했었더라면 진료를 대했더라면 좀 더 진행되는 걸 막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살짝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치료가 늦은 건 아니고 특히 목 디스크의 경우 수술적인 치료들은 최후의 수단이고 목 디스크는 수술 없이도 치료가 굉장히 잘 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단 척수증이라고 해서 척수 spinal cord에 실질적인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고, 통증이 너무 극심한데 보존적 치료로 호전이 안 되거나 치료를 오랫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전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은 결과적으로 최후의 선택이고 한방척추 전문병원에서도 목디스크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신 MRI 자료를 지참하셔서 한방척추 전문병원의 진료를 한번 보시는 것도 권유를 드립니다. 빠른 쾌유를 기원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